계엄 일 년이 다되가는데 아직도 정신 못 차린 국방부의 심각한 상황.
국방부 인사조치 현황이라는 걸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 인사조치 해임도 안 됐고 해임된 것은 제일 애매한 국방조사본부장만 해임됐어요.
예, 지금 국방부 잘 돼가고 있어요? 아이고. <laughs>
국방조사본부장은 여인형하고 아주 친하긴 했는데 오히려 이 내란 초기에 수사하겠다고 뛰어든 사람이에요.
네, 네.
이 사람만 해임됐고 나머지는 다 월급 백 퍼센트 받고 있어요.
아, 지금 국방부 뭐 합니까, 지금?
그다음에 이제 오십 퍼센트 받고 있는 사람은 뭐 박안수라든지 이진우, 곽종근, 문상호 정보사령관, 나머지는 다 백 퍼센트 받고 아무 일도 없어요.
음, 음, 음. 왜 이렇게 청산을 못 하고 있을까요?
이게 지금 그 자존심 상하는 일인데요.
네.
지금도 김용현의 친구 홍창식이라고 법무관리관 있어요.
네.
그자가 아직도 나오고 있어요.
<gasps>
말이 됩니까? 버-, 그 법무관리관 밑에서 국방장관의 그 감사관실이 돌아가겠습니까? 뭘 하겠어요?
예, 님.
인사조치를 하겠어요? 장관이 그러면은 법률적으로 판단한 일이 있으면은 김용현의 친구 홍창식에게 물어본다는 거 아닙니까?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, 지금? 결국은 홍창식 법무관리관 마음대로 한다는 것밖에 더 되냐고요.
이런 심각한 국방부 상황을 널리 알리기 위해 좋아요 눌러주세요.